요나서 이 장 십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로 토하니라. 고래 얘기, 오늘 고래 얘기 좀 해보십시다. 미국에서 어떤 어부가 바닷물 속으로 잠수해서 바다 가재를 잡고 있었대요. 그런데 한 혹등고래가 나타나서 그 사람을 집어삼켜버렸다고 합니다. 자기를 쥐어짜듯이 압박해오는 고래의 근육을 어둠 속에서 막 밀어내면서 이 어부는 아, 이제는 죽었구나 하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그 고래는 바닷가재 잡는 어부가 자기 취향의 맛이 아니었는지 삼십 초 만에 이 사람을 공중으로 내어 뱉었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 사람의 뼈는 하나도 부러지지 않았고 단지 몸 전체에 멍이 들어서 넓게 멍이 들었답니다. 굉장한 고래 얘기 그 하나만 뒤에 남았대요. 고래에 잡혀먹인 사람은 그 어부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큰 물고기가, 막 고래겠죠. 사람을 삼킬 정도면 다른 건 안 되니까 큰 고래가 요나를 살폈고 그 뱃속에서 삼 일 동안이나 있었다고 그래요. 그 어부는 우연히 혹등고래에게 잡혔던 것이지만 요나는 이스라엘의 원수들을 미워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을, 회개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물고기에게 삼켜져 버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외치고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요나는 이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배를 탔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경고하기 위해서 고래만한 큰 물, 물고기를 보냈다고 그래요. 막 고래게, 고래, 고래겠죠.
사람을 삼킬 만한 물고기가 고래밖에 어디 있나요? 그죠? 요나가 왜 앗수르 사람들을 미워하는지는 이해가 됩니다. 앗수르 사람들은 과거에 이스라엘을 몹시 괴롭혔고 또 오십 년 뒤에 이스라엘의 북방 지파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그들이 영원히 사라지게 했던 겁니다. 원수죠. 앗수르가 용서받지 받을지 모른다는 사실에 대해서 요나의 마음이 상했던 것은 당연합니다. 요나는 세상 만민들의 하나님보다 오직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더 충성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원수까지도 사랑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원수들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죠. 우리 모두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또 그 복음을 들고는 우리 뒤에서 불어오는 성령의 바람과 함께 우리 원수들을 향해서 항해를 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라야 할 사람이 여러분 근처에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또 그분들에 대한 사랑을 여러분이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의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주시옵소서. 아멘.